복원을 해서 네 앞에 이렇게 해줄게.
응. 우와! 치킨 맛도 되나요? 스파게티 맛도 되나요? 미역국 맛도 되나요?
마라샹궈 있고요. 실비김치 있고요. 너랑 나가 내가 의견이 겹칠지가 너무 궁금해.
응. 자, 하나, 둘, 셋. 어!
여러분은 꼭 한번 다시 먹고 싶은 그런 과자가 있으신가요? 이제는 실체도 없이 소문만 덩그러니 남아버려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그런 과자. 그래서 탄생했습니다. 모든 과자들의 미스터리를 파헤치고 여러분의 추억까지 복구해드리겠습니다. 이사장의 미식캐리! 불 좀 켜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올린 쇼츠 보셨나요? 제가 친구들이랑 추억의 과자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여러분들의 추억의 과자가 뭔지를 여쭤봤잖아요. 근데 진짜 댓글이 어마어마하게 달렸더라고요. 그중에 제일 많은 게 이구동성. 이구동성은 우리 구십 년대생들이 모를 수가 없어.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서 이구동성을 좀 찾아봤는데 이거를 재출시를 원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근데 재출시만 기다리고 있다가는 내 목이 빠질 것 같아가지고 그냥 직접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이구동성을 혼자 복원하기는 약간 무리일 것 같아가지고 조력자를 하나 데리고 왔거든요. 그럼 데리고 올게요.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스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내비공어 김소정이라고 합니다. 안녕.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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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계속 앉아있고 싶어요. 저 근데 앉은 키 좀 비슷하죠?
지금 완전 차이 나요.
아, 앉은 키 차이 나요?
진짜로?
앉은 키는 비슷할 텐데? 근데 앉은 키 꽤 비슷해.
덜 차이 나. 덜 차이 섰을 때보다 훨씬 안정감이.
그쵸, 그쵸, 그쵸. 제 상체가 되게 길어요.
아니, 상체 길다고?
그래서 <laughs> 어, 상체가 되게 길어.
안 좋은 거 아니야?
그래서 그러니까 원래 친구랑 어떻게 얘기하더라? 근데 어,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어, 그냥 그냥 편하게. 어, 어.
어. 오늘 뭐 만들어 줄 거야?
너 이구동성 알아?
어.
너 이구동성 좋아했어, 근데?
근데 나는 교회에서 어. 매주 예배 끝나면은 그 과자를 줬거든?
어.
근데 우리 교회의 단골 과자가 이구동성이었던 거야. 그 교회 가서 예배 듣고 이구동성 받아와서 서프라이즈 보면서 먹었던 기억이다. 내가 레스토랑 일하는 사람인 척 어. 준비하신 피자 나왔습니다. 이렇게 했던 기억도 나고.
어, 그럼 내가 오늘 그거를 복원을 해서 네 앞에 이렇게 해줄게.
응. 우와!
야!
요리 잘하는 친구 최고래! 최고 최고!
근데 복원을 하려면 약간 정보가 필요한데 내가 약간 정보가 지금 부족해.
응. 응. 아, 아, 맞아. 이렇게 생겼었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이 까망베르 치즈, 파마산 치즈도 뿌려져 있고 아몬드 가루, 파슬리 뿌려져 있고 토마토 페이스트다.
음. 아.
토마토 페이스트다.
오.
이구동성은 이천육 년에 출시됐대.
이천 원에 판매했다는데, 그때?
이천 원이면 짜장면 값.
뭔 소리야, 지금.
아니 아니 그냥 짜장면 값이 한.
언니! 너 라이 속였지?
아니 너 얼마였는데?
그래도 한 오천 원 하지 않았나?
아, 뭔 소리야! 얘 진짜 진짜로.
아니, 이거 물어봐. 아니, 이거 물어봐. 난 휴대폰이 없어, 지금. 삼천 원 정도. 삼천 원 정도?
그래, 이삼천 원에서 진짜로 이천오백 원 이랬었어.
왜 그렇게 싸? 진짜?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짜장면 한 팔천 원이니까 한 팔천 원 하는 거야, 과자가.
응. 너무 비싸다.
그러니까 엄청 고급이었어, 이거. 아, 그러면 우리가 비슷한 피자 과자류를 먹어보면서 기억을 다시 한번 떠올려보자.
응.
내가 판매하는 피자맛 과자들 다 준비해왔거든?
이거부터 먹어볼까요?
음.
얘는 토마토 향이 엄청 강해.
그렇지. 약간 향신료 향?
아니야, 아니야. 아, 이 느낌 아니야.
이 느낌 아니야.
음, 와. 얘는 진짜 피자 맛이다.
이거 되게 매콤한데?
파마산 향이 진짜 강한 것 같아, 얘는. 맛은 있는데 이구동성의 느낌은 아니야.
전혀 아니야. 그래, 약간 오히려 식감이 이런 식감 플러스 약간 달달한 맛이 있었, 있었다니까? 약간 달달한 맛이 진짜 있었어.
음. 음. 음.
이것보다 이 맛에 가까워. 어, 이게 이, 이 맛에 가까워.
그니까. 음.
이게 약간 달달한 맛이 났잖아. 여기다가 이건 소스 맛이 강하잖아.
음.
얘네들 융합을 시키면 될 것 같아.
음. 음.
아니야, 방금은 이걸 너무 많이 먹었어. 한 삼 대 일 비율 정도로?
어, 어.
이거야. 이거야.
음. 음.
요 정도 비율로 가면 돼. 비율을 잘 고려해서 삼 대 일 정도로 먹으면 될 것 같다. 요 정도 맛으로 하면 될 것 같다.
음. 음. 이게 고구마 피자인데 그 마늘 향이 되게 음. 우리가 찾는 과자 느낌이랑 좀 비슷한데?
어, 약간.
이구동성 하면은 피자 맛이니까 토마토 향이 셀 것 같다고 생각하지만 음. 마늘 향이 더 우리가 음.
났었어?
그 베이스가 그랬던 것 같아.
베이스가? 약간 피자 소스에 그러면 마늘 향 같은 게 들어있었나?
약간 조금 먹다 보니까 그때 느낌에 조금 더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아.
나도 약간 맛의 기준은 약간 잡혀.
응. 이왕 만드실 거라면 좀 다양한 맛들도 같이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어떤 맛 너 원하는 거 있어?
선생님 혹시 치킨 맛도 되나요?
치킨 맛?
네. 스파게티 맛도 되나요? 미역국 맛도 되나요?
빨리, 빨리 만들까요, 그냥? <laughs>
내가 오늘 저거 할게.
알겠어. 너가 자, 조솔을 잘 해줘야 된다고 오늘.
아.
응. 자, 박력분 이백,
박력 넘치게 부어주세요, 선생님. 우후! 박력분!
이스트 삼 그램, 소금 삼 그램, 베이킹 소다 일 점 오 그램.
선생님은 진짜 정량대로 하시는군요.
베이킹은 진짜 정량대로 해야 돼.
아.
베이킹은 진짜 정량대로 해야 돼.
어? 어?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어, 바, 바로 정량이시고.
이제 가루 재료는 준비가 끝났고요. 다음은 이제 액체 재료. 우유 팔십 그램, 버터가 사십 그램. 이제 가루 재료에 이 액체 재료를 넣고 섞어주겠습니다. 네가 할 수 있는 타임이 왔어, 드디어.
와!
자, 섞어봐.
어?
그 소정 씨는 손 더러워지면 안 되니까 제가 반죽을 해볼게요.
네. 지금 내가 못하니까 은근슬쩍 쿠션어로 번복하면서 가져간 거지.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내가 상처받을까 봐.
아니에요. 이렇게.
와.
아, 맞아. 얘가 생각보다 음식에 의, 큰 의지가 없더라고.
응.
나는 평생을 음식만 바라보면서 살았던 사람이어가지고 나 어렸을 때 엄청 소아비만이었거든.
응, 나도인데.
어?
구십 년대생 야만의 시대잖아요.
어.
비만인 애들 부른 거 강당으로.
어.
몇 학년 몇 반 땡땡땡. 누구누구누구는 지금 강당으로 오래. 강당 가는 애들 다 비만인 거야.
어.
비만만 모인 거야.
<laughs>
나 지금 체조해.
어.
살 빼는 체조.
진짜? 인격 말살 아니야?
그니까 제가 중등도 비만이었거든.
인권 말살, 어. 나는 맨날 선생님이 우리 학교에 씨름부 있어서 나, 마, 나만 만나면 맨날 씨름하라고 쌤이.
근데 야만의 시대다.
음. 제가 이거 하는 동안 소정 씨 뭐 하나 시켜도 돼요?
당연하죠, 선생님. 맡겨만 주세요.
칼질 좀 하시나요?
아니요. 하지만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아, 너무 자신만만해서 불안한데?
응, 응, 당연하지.
음. 이거를 가루가 될 때까지 한번 썰어보세요. 자, 이 친구가 이제 써는 동안 저는 반죽을 밀어볼 건데요. 핵심은 너무 얇게 밀어도 안 되고 너무 두껍게 밀어도 안 되거든요.
그 당연한 소리를 멋있게 하시네요.
이게, 이게, 이게 쉬운 게 아니라는 거야. 이게 상당히 어렵거든?
<laughs> 네.
자, 밀어보세요.
네.
찍어보세요. 자, 이게 이대로 구우면 비스킷이 너무 부풀어 오를 수 있어서 구멍을 뻥뻥뻥 몇 개를 뚫어 줄게요.
오. 그래서 야채 크래커에 그 구멍이 뚫려 있는 건가요?
맞지?
<gasps>
안 뚫으면 반죽이 안 납작하고 부풀어 올라가지고.
오. 다 했다. 다 했습니다.
끝! 따라오세요.
냉.
넣으실게요.
우와.
됐습니다.
우와.
이게 토마토 페이스트인데 원래는 내가 사실 이것만 바르려고 했단 말이야.
응.
근데 너가 아까 계속 마늘 맛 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마늘을 좀 섞어보자.
응. 오.
엄마, 엄마가 보내준 거 잘 쓰고 있어. 쩍! 그럼 여기다가 약간 단맛을 추가를 하자. 자, 단맛을 좀 더하십시다.
우와! <laughs> 이게 뭐죠?
이거? 물려. 물려.
물엿을 누가 이런?
아, 다들 이런 거 집에 하나씩 안 두고 써요?
난 무슨 락스톤 꺼내는 줄 알았어.
나는 어렸을 때부터 우리 집에서 이런 거 썼어.
<gasps>
한 이쯤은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어, 됐어.
오. 기분이 이상해. 근데 네, 네 선생님.
저 한, 한 입 더 줘보시겠어요?
여기 있습니다.
응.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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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두근, 두근.
됐다, 됐다.
어, 냄새. 어머, 어머, 내 거 왜 이래?
오!
내 거 왜 이래?
아니야! 귀여워!
야, 너, 너가 조금 더 전체적으로 동일해.
어. 오히려 두께는 네 거가 맞을지도? 왜냐면 약간 도톰했잖아, 이구동성이 이렇게.
응. 음, 조금 더 도톰한 느낌.
어.
한번 여기서 더 어떻게 멋져질까 기대가 됩니다.
음. 내가 이걸 해서 이렇게 넘겨줄게.
응. 응. 응.
그러면 너는 이 위에다가 까망베르 치즈를 뿌리는 거야.
음.
느려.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게 쉽지가 않아. 내가 보기엔 이래서 재출시가 안 되는 거야. 이구동성 관계자 여러분들 맞죠? 생각해봐봐. 너랑 나랑 지금 한 시간 해가지고 몇 개 만들 수 있니? <laughs> 한 시간 해서 한 스무 개 만들려나? <laughs> 네가 아몬드 뿌릴 동안 나 파마산 치즈 뿌릴게, 위에.
응. 예.
근데 이것만 하긴 또 아쉽잖아. 우리 집에 냉장고에 뭐가 진짜 많거든? 그거 이용해가지고 약간 변형된 퓨전 이구동성 한번 가보자고. 아, 우리 집에 있는 게 어머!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안 돼!
안 돼, 안 돼.
키리! 이거 맛있는데.
아니, 실비김치 있고요. 이거 있다. 마라샹궈 있고요.
마라샹궈를 어떻게 올려?
그냥 올리면 돼, 위에다가.
마라샹궈 이구동성?
가봐?
맛있을까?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와우. 근데 요즘에 되게 마라맛 과자들 이런 게 많잖아.
응, 응. 어.
근데 진짜 마라, <laughs> 진짜 마라를 넣는 사람은 네가 처음일 거야.
이, 이, 이거는 진짜 고급이야. 마라샹궈가 훨씬 마라탕보다 비싼 거 알지? 이거는 진짜 고급이라고. 여기 있는 토핑을 그대로 옮겨가지고 우리가 얘를 미니 고구마 피자 이구동성, 미니 하와이안 이구동성을 만드는 거야. 어때?
천재라고 생각합니다.
그치?
응.
괜찮지?
오!
피자 같나요?
그럴듯해, 그럴듯해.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어, 고구마 피자 예쁘다.
이뻐?
어.
아, 너무 지저분해 보이지 않아? 야, 좀 식욕 떨어지지 않아, 이거?
그래? 난 맛있어 보이는데?
아, 나 솔직히 뭔가 좀 아쉬워. 잠깐만 기다려봐.
와우.
그 왜 고구마 피자 벌집 모양으로 돼 있잖아.
어.
그렇게 하고 싶은 거야. 차라리 여러분 이런 식으로. 이게 약간 더 고구마 피자 같지 않아요? 내가 지금 고구마 맛을 하다 보니까 문득 생각이 든 건데 가을하면 또 밤이잖아.
응. 응, 응.
밤맛 피자 한번 해볼까? 잠깐만 잠깐만.
집에 밤도 있어?
바밤바! 가운데를 딱 갈라보면 가운데에 밤 페이스트가 들어있는 거, 이것만 파가지고 바르는 거지.
음. 우와!
나오고 있어, 페이스트가.
우와.
어.
바밤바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맛있지?
응. 아빠가 처음엔 싫어했는데.
원망스러웠잖아. 맨날 비비빅 바밤바만 사오면. 이렇게 밤 페이스트 같이 됐거든요? 이제 요거를 이, 뭐 이게 바밤바맛 이구동성 아니겠냐고.
우와! 딕.
어머 귀여워.
어, 귀여워.
자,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또 괜찮아 보여.
응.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보여.
어. 예뻐.
들어가겠습니다. 가자. 아따. 오호.
오!
됐다.
우와!
오, 그럴듯해.
완전 그럴듯한데?
어.
뭐가 제일 먼저 먹고 싶어?
오리지널이지.
오케이.
오리지널을 먹어봐야지.
네. 짠.
짠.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음. <laughs>
이 도우가 되게 잘 구현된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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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우는 괜찮아. 조금 시지.
약간.
그치?
아, 그리고 마늘 향이 되게 강해. 그러니까 이게 맛이 없는 게 아니라 내가, 내가 생각한 맛이 있잖아.
야!
아, 이런 맛이 나겠다라고 하고 먹었는데.
어. 응. 어. 우리 엄마가 보내준 마늘이 너무 독했던 거지.
응. 됐어?
셌던 거지.
아, 하나, 나 하나만 더 먹어볼래.
어.
그러니까 도우의 식감은 되게 좋아. 묵직하게 씹히는 감이 있어야 되거든.
맞아, 맞아.
그거는 되게 좋은데 마늘 향 때문에 내가 약간 뇌정지가 왔어.
어. 소스가.
하나, 둘, 셋. 음, 음.
아니, 이게.
마늘?
마늘! 마늘 진짜 세!
내 입안에서 마늘이 다 싸워서 이겨버렸어.
응. 이겼어.
이 고구마랑 치즈를 이겼어. 음! 음! 얘 진짜 맛있어. 완전 내 취향이야.
그러니까 그 마늘을 고구마 따위는 진압하지 못했어.
음. 음.
파인애플 정도는 되어야 이 정도는 진압한다.
파인애플 이겼어.
어, 이겼어. 다음 마라샹궈 가볼까요? 쟤는 디저트로 먹고.
좋아, 좋아.
너랑 나가 내가 의견이 겹칠지가 너무 궁금해.
응. 자, 하나, 둘, 셋.
응.
어?
나 괜찮은데?
이거 좋아? 뭐가 좋아?
이게 소스가 안 들어가고 위에 마라샹궈만 올라갔잖아.
응, 응. 응.
그래서 도우가 되게 바삭해.
나는 마라샹궈랑 이 도우가 전혀 조화를 못 이루고 있는 것 같아.
응. 어.
그냥 마라샹궈 한 입 먹고 이 크래커 가, 과자, 과자를 먹은 거야.
어. 어. 갑자기 과자 막 먹는 거야. 어, 어, 어.
그래서 걔네가 내 안에서 지들도 헷갈려. 지들도 야, 너 뭐야?
어.
이러면 크래커가 야, 너 뭐야?
어. 어.
약간 이런 느낌?
어. 그러면 마지막 거 바밤바마 먹어보자.
응, 응. 음!
야, 이거 맛있다.
맛있어!
응.
이거 진짜 맛있다. 이, 이 바밤바의 안에가 향이 좋고 달다.
응. 되게 고급스러운 베이커리에서 나온 디저트 같아.
음!
이게 전혀 이제 이구동성과는 전혀 다른 종류의 무언가야, 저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중에 일 등 뽑으면?
당연히 이거.
어, 나도 이거. 하와이안.
응.
완전.
자, 그럼 이 등도 이구동성으로 외쳐보자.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야.
어. 응, 응.
하나, 둘, 셋, 오 번!
마늘 맛 좀 뺐었으면 난 이거 너무 괜찮았을 것 같아.
음, 음, 음.
이구동성 맛이랑 비슷했을 것 같아.
음. 일단 아몬드를 마지막에 올리는 선택이 너무 현명했고, 어.
맞아, 저거는 아몬드가 살렸어. 여러분, 이렇게만 끝낼 수가 없어가지고 패키지까지 제가 만들어 왔거든요.
대박이다.
그치? 이런 모양이었잖아, 옛날에.
어떻게 만들었어, 이거를?
그치? 돈 주면 다 되더라고. 어때요, 이구동성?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아가지고 십이 년 만에 이구동성을 복원을 시켜봤잖아요. 근데 뭐 솔직히 이걸 백 퍼센트 만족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왜냐면 사람마다 입맛의 차이가 있는 거니까. 하지만 우리가 오늘 만들면서 이렇게 추억도 한번 이렇게 되새겨보고 재밌는 이야기도 나누면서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만족률 백오십 퍼센트다.
진짜 이거 세상에 딱 한 세트밖에 없는 이구동성인 거 알지?
응. 오, 너무 감사해요. 제가 이걸 받아도 될까요?
받을 자격 있어요.
고마워. 어떻게 이렇게 받고 내가 낼름 가겠어. 이구동성 사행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언제든 N행시를 할 준비가 돼 있어야 하기 때문에.
어, 어.
자, 이제는 삼십 대가 되어버린 구십 년대생들아, 동시대를 살아가는 너네가 있어 참 좋다.
이, 구, 동, 성.
성공하자 얘들아! 돈 많이 벌어! 화이팅! 화이팅! 너무 고마우니까 뭐라도 하고 갈게.
아니야. 소, 소정아, 아니, 아니, 놔봐.
설거지라도 시켜줘. 마음이 무거워서 안 돼. 마음이 무거워서 못 가겠어.
아니, 놔보라고.
아니, 마음이 무거워서. 자, 자, 자. 자, 설거지 하거나, 아, 이거 치울까?
소정아.
아니면 뭐 할까? 야, 너 이거 혼자 다 먹는 거야? 이거 되게 많다.
이거 빨리.
이거 네 어린 사진이야?
빨리.
야, 너 되게 귀엽다. 어렸을 때.
빨리.
진짜 귀엽다.